우리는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근래에는 오피스뿐만 아니라 재택근무까지 다양한 환경 속에 일을 하고 있죠. 더불어 복장의 규제가 점점 완화가 되고 있는 사회 환경 속에 우리는 조금 더 편한 복장을 찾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어떻게 착용하면 좋을까요? 컴퓨터와 문서 작업이 이루어지는 오피스, formal하면서도 활동성 있는 옷들이 필요합니다. 그럼 다양한 비즈니스 룩 연출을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네이비 setup을 착용하여 formal한 비즈니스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Double breasted 형식과 peaked lapel은 굉장히 클래식한 조합입니다. 네이비와 socks 컬러는 샤프하면서도 쿨한 느낌을 주며 one pleats의 wide한 팬츠는 전체적인 실루엣을 loose하게 만들어줍니다. 얇은 소재와 흐르는 듯한 실루엣으로 좋은 fit감과 동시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클래식하면서도 편안한 룩을 연출해보세요. 두 번째 룩입니다. 카키 베이지 setup을 착용하여 stylish한 비즈니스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코튼 혼방에 바스락거리는 성질의 원단으로 경쾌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카키 베이지 one-tone의 활용은 stylish한 느낌을 주며 one pleats의 팬츠로 편안한 fit과 블랙 액세서리를 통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One-tone의 활용과 독특한 소재 그리고 실루엣은 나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블랙 setup과 스니커즈를 착용하여 모던한 비즈니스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3버튼의 스포츠 형식의 재킷은 클래식할 수도 있는 블랙 자켓의 포지션을 변경해줍니다. Black and white, 가장 고전적인 형식의 컬러 조합을 사용하였으며 울 tapered 팬츠와 스니커즈를 착용, 모던한 무드를 연출하였습니다. 클래식하다고 여기는 블랙 setup을 화이트 컬러의 조합과 편안한 실루엣의 setup으로 모던한 무드를 연출해보세요. 네 번째 룩입니다. Steel gray 블루종 자켓을 착용하여 eclectic한 비즈니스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밑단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이 블루종은 오피스에서 가장 활동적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 gray 컬러 조합으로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two pleats의 울 wide 팬츠는 착용감과 활동성 모두 향상시켜줍니다. 일을 마친 후 약속이 있으십니까? 블루종 자켓과 tone on tone 컬러 매칭으로 활동성 있으면서 세련된 룩을 연출해보세요.
일을 마치거나 주말에는 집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가벼운 외출을 합니다. 편안하면서도 활동성 있는 옷들이 필요한데요. 그럼 캐주얼한 비즈니스 룩 연출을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그레이 스웨트셔츠와 데님을 착용하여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적당한 두께감과 drop shoulder의 스웨트셔츠는 편안한 핏감을 제공해줍니다. 그레이와 내추럴 화이트 컬러 조합은 자연스러운 컬러감과 따뜻한 느낌을 주며 와이드 데님과 독일군을 착용, 가장 활동성 있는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스웨트셔츠와 데님, 그리고 부드러운 컬러와 실루엣으로 편안하면서도 활동성 있는 룩을 연출해보세요. 두 번째 룩입니다. 삭스 컬러의 셔츠와 chino 팬츠를 착용하여 피크닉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두께감 있는 comfort 셔츠는 wearable하며 티셔츠와 함께 layered하였습니다. Tone on tone 블루 컬러의 조합으로 시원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two pleats wide chino는 탄탄한 원단으로 형태를 잘 잡아줍니다. 캔버스 스니커즈와 chino 팬츠, 그리고 layered styling은 피크닉부터 다양한 활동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그레이 bomber 자켓과 데님을 착용하여 캐주얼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매끄러운 표면을 가진 bomber 재킷은 캐주얼하지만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을 가졌습니다. 기장과 품을 적당하게 선택하고 같은 톤으로 layered 하였으며 two pleats wide 데님과 독일군을 착용해 캐주얼한 요소를 담아보았습니다. 모던한 요소를 담고 있어 오피스 룩으로도 활용 가능한 캐주얼 룩을 연출해보세요. 네 번째 룩입니다. 네이비 밀리터리 재킷과 데님을 착용하여 유틸리티 캐주얼 룩을 연출하였습니다. 밀리터리 재킷은 가슴 앞면에 두 개의 포켓과 two-way 지퍼로 기능성을 제공합니다. 네이비와 화이트 컬러를 사용하였지만 모두 다른 텍스처를 가졌으며 two pleats wide 데님과 leather 스니커즈를 착용하여 다른 무드를 융합시킨 mix match를 연출하였습니다. 단순한 컬러 조합이지만 유틸리티 포켓, 서로 다른 텍스처, mix match로 위트 있는 캐주얼 룩을 연출해보았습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룩을 포터리 제품을 통해 연출해보았습니다. 비즈니스 캐주얼을 기반으로 높은 퀄리티와 소재, 그리고 실루엣으로 멋지게 전개하고 있는 포터리인데요. 온 오프라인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